제66회 밀양 아리랑 대축제 성화가 봉송되었습니다. 이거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들어가 보셔야 할 것이요.
아니 어디긴 어디요 미로지. 아니 누구셔?
15,000원, 15,000원, 15,000원.
아, 갑자기 홈쇼핑이 돼버렸네.
이건
밀양에서 나오는
육즙, 아, 육즙이 아니고 과즙, 과즙.
대한독립 만세! 두 마리 잡았다. 야, 소고기 이상이네. 어떠.
여기.
색다른 연극을 시민배우로서 하게 됐고 하고 보니까 너무 뜻깊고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밀양이. 우리 영남도 근처를 갔다가 관광지로 더 빛나도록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밀양을 위해서 또 우리가 활동을 하니까 너무 보람 있고 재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발전되는 이 계기가 됐으니까 더 감개무량하고 더 기쁩니다.
혼자서 노래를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시민배우 화이팅! 밀양아리랑 화이팅!
삼촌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삼촌 알아 몰라?
몰라요.
삼촌 알아 몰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많이 봤지?
네, 봤던 것 같아요.
이상인 삼촌 알겠지?
네, 이름 많이 들어봤어요.
이름 많이 들어봤지? 그래, 더 참.
이상인 삼촌 최고!
원래 알고 있었어요. 맞죠? <laughs> 원래 알고 있지? 삼촌이 좀 이따가 여기 밀양강 오디세이 사회 볼 거야. 무대에서. 내가 사회 보는 거야. 오프닝. 관심이 없구나. <laughs> 카메라. 야, 얘들아. 삼촌. 얘들아. 야, 삼촌한테. 야, 얘들아. 이어서 지금 이제 오디세이 오프닝 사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정말 정신없네요. 아침에 우리 가산리 실험실 찍고 서막식 사회 보고 마지막 오늘 하이라이트 밀양강 오디세이. 오늘도 한 진짜 10,000명 정도 오실 것 같은데 대단합니다. 잘 하겠습니다. 화이팅!
This is the first year that we are alone. The kids have all flown now. I've got a thought, dear, been planning on my own. So what would you think about us making a clean getaway? Not coming back till New Year's Day. Let's go to Paris for Christmas this year. Let's go to Paris for Christmas this year. We'll stroll down Champs-Élysées, wishing our troubles away. Let's go to Paris for Christmas this year.
It's been so long, dear, since we've been anywhere. I think we deserve
밀양의 아들 배우 이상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밀양강 오디세이 같은 정말 멋진 축제가 있는 곳입니다.
two first class seats.
그래서 저도 굉장히 자랑스럽고요.
남천강 굽이쳐서 영남루를 감돌고 벽공에 걸린 저 달은 아랑각을 비추는데 이 강을 물들였던 수많은 영웅들의 뜨거운 눈물은 흘러가는 이 강물 어디쯤에.
통일신라 영남사터에 임주지사 중창하고 임진왜란 소실이고 이경부사 이지대가.
이럴 수가. 밀양의 의병들이 일어났다. 밀양의 산들이 일어났다.
밤하늘에 별들이 가득하구나. 저 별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빛이 되며 이어져 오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한층 밝아진 세상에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거겠지. 나도 이럴 때가 아니다. 나도 내가 가장 빛날 수 있는 곳, 그곳으로 돌아가자! 나 이제는 알 것 같아. 천년 한 자리 지켜온 저 강에는 여전히 누군가의 꿈이 흐르고 어떤 이의 사연을 품고 있다.
저 강은 고향을 지키는 간절함, 저 강은 그리움 달래던 손길, 저 강은 억울함 달래던 신문고, 저 강은 화평을 이끌던 집소리. 강 하나의 꿈이 흐르고 강 하나의 뜻이 깃드니 강의 시간에는 밤이 없고 수천 년을 살아 숨쉰다.
하늘처럼 당당한 박진의 꿈, 바람처럼 자유롭던 현계옥의 꿈, 대지처럼 굳건한 윤세주의 꿈,
모두의 꿈들이 영남루에 모여 강 하나의 꿈이 흐르고 강 하나의 뜻이 깃드니 강의 시간에는 밤이 없고 수천 년을 살아 숨쉰다. 영혼들의 꿈이 깃든 굳건한 땅, 아이들의 꿈이 깃든 드넓은 하늘, 지도자의 뜻이 담긴 하나의 땅, 백성들의 뜻이 넘치는 하나의 나라. 강 하나의 꿈이 흐르고 강 하나의 뜻이 깃드니 강의 시간에는 밤이 없고 수천 년을 살아 숨쉰다. 강 하나의 꿈이 흐르고 강 하나의 뜻이 깃드니 강의 시간에는 밤이 없고 수천 년을 살아 숨쉰다. 천년 밀양강의 새 역사 오디세이 시작된다.
네, 여러분, 밀양 아리랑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모두 앞으로 나오셔서 밀양 아리랑 플래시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세계문화유산 밀양 아리랑으로 하나 되는 시간, 자연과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